고기 아니야?
여기가 공영주차장이야?
아, 끄자 끄자 끄자. 이거 운전이 방해된다.
잘 자요.
하나, 둘, 셋. 도착.
악마.
여보세요, 안기. 너 어디야? 어, 너 영등포야? 나도 영등포야.
이게 감성. 아, 야, 맞다. 아, 예약해야 돼. 우리 지금 이거 하러 온 거 맞지? 그래서 아예 일어나자마자 그걸 먹고 12시에 밥 먹고.
내가 봤을 때 그러면 사진 찍기 전에 못해. 한 사진 이거 먹고 찍어야 돼.
먹고 찍어야지. 먹고 홍대로 이동하자.
어어.
11시 50분까지 와야겠다. 10시 50분에 출발해야겠다.
그것도 더 일찍 출발해야지, 혹시. 더워.
이게 오간만이야.
빙수야.
네, 진짜 맛있긴 하다. 감사합니다.
고기를 괴롭히기 위해서 재현쌤께 배운 거고요.
우리가 아니라 나를 괴롭. 우리를 괴롭히는 거야.
고기를 괴롭힙니다.
야, 혹시 사장님.
저희
네.
기다리래.
이러고 있을 거야.
진짜 계속 그러고 있을 거야?
장난이 아니었어. 진심으로 찾는데? 얘가 명이나물 논쟁해야 돼. 어떻게 생각해?
명이나물 잡아주는 거.
명이나물. 어.
근데 난 이건 인정할 수 있는 게 명이나물은 돈 받는 곳이 있어. 추가할 때. 그래서 <laughs> 두 개 먹는 거 용납을 할 수가 없어.
맞아. 그래서 두 장씩 먹으면 안 돼. 명이나물 비싸잖아. 깻잎은 사실 뭐 두 장 먹으라고 해. 근데 사실 요거는 비싸기 때문에 한 장씩 나눠 먹어야 되거든.
고기 아니야?
저희는 2차로 설빙을 왔어요. 야야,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대, 설빙이. 알아.
기다리던 그 순간이 왔어.
야, 나 이거 안무 너무 잘 짠 것 같아, 우리.
손에
야, 이렇게 된 다음에 이제 그 관련 영상으로 첨부 이렇게 나온다고.
이제 기다리던 그 순간이 왔어. 이제 세계가 열렸어. 손에 있어.
이제부터 시작이야.
부터 시작이야.
1, 2번 써야 되나? 그냥 해?
응, 그냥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지숙쌤한테 오늘 내야 돼. 근데 이미 늦었어. 6시쯤에 냈었어야 돼.
우리가 4명이 붙어서 한꺼번에 하면 내가 맞아 할 수 있어. 아, 요거. 그리고 이 검정색을 조금만 연하게 하면 될 것 괜찮을 것 같아. 좋아. 그리고 하반기 계획을 검정색으로 하자.
글씨는 한 번에 키우자.
최상의 효율을 뽑아내야 돼. 내가 읽어줄게. 디자인 연구.
빨리 세팅하세요.
라면을 위한 준비.
아, 졸려.
아, 이게 안 맞잖아.
야, 박신. 약한 맛이 보여? 살린다.
살릴 수 있어요? 그럼 살려요!
이 친구가 우리의 유미다. 김유미, 나이 32. 결혼은 안 했다. 남자친구도 없다.
현 상황. 싹 다 전멸했습니다. 그럼 저도 이만 자보겠습니다.
아침을 깨우는 상쾌한 노래. 저희는 요트요트 비요트를 아침으로 먹어주겠습니다.
누군지 모르는데 일단.
잘생겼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대박.
대박. 너무 좋아.
이런 적 없었어.
맞아. 버스킹 처음 봐요.
나 어떡해 어떡해.
손키모?
네 옆에서 내 맘을 아는지 모르는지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또 하루만 지나가 너와 난 달라.
야, 가자. 가자. 맛있어.
송강 호떡 사주기. 송강호 떡 사주기.
송강호 선생님, 송강호.
골라내기.
개개혼내기?
아니, 이거. 아니, 내가 송강 그거 해줄게.
아, 이거 이미 시리즈가 있어.
송강 호락호락한 모습. 송강호
이거 뭐가 더 낫냐야? 난 송강호 락하는. 나도 송강호 락하는 모습.
송강 코 불어주기. 송강.
얘기를 해봐, 방금.
야, 이거 진짜 주의하면 돼. 송강이랑 결혼해서 송강호 낳기. 송강호랑 결혼해서.
난 송강이랑 결혼해서 송강호 낳기.
근데 전자 너무 속상할 것 같아.
송강이 그래서 애가
그러면 나이
아, 근데 보는 맛이 있지 않을까? 왜냐면 송강호님 굉장히 성공하신 배우잖아. 근데 내 자식이 그렇게 성공하면 보는 맛이 있잖아.
좀 언밸런스하게 그 유전자가 결합됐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야, 진짜 한 명만 더 들어오면 되는데.
아, 제발.
맞다.
야, 나 시작해.
진짜 이긴다. 야, 너 레코딩 했.
어? 왜 이래 이거? 야, 렉 걸려.
아, 맛있다. 야, 아직 안 먹었는데? 아니, 이거 같아.
바이 이렇게 할까?
하나, 둘, 셋.
바이.
야,
야, 얘 안 했으니까 한 번 더 같이.
하나, 둘, 셋.
바이.
진짜 짜증나.
야, 가오 같아, 야, 가오.
아,
나 찍어.
아니야, 하나, 둘, 셋.
안 찍어.
바이.
아, 인성 논란.
야, 아니, 이건 어떤? 야, 일로 와. 바이.
바이 열차 진행합니다.
아. 안녕.
바이.
아, 짜증나. 아, 싫어. 아, 짜증나. 아, 그냥 아까 김하진 왜 처음에 낸 의견에. 아까 이거 받아들여.
야야, 그냥 해. 하나, 둘, 셋. 안녕. 안녕. 이 정도면 야, 우리 몇 개 찍었냐?
다음에 만나요.
그러면 인사해.
야, 나 구름이 너무 귀여워, 김하진. 야, 나 진짜 강아지 찐 무서워하는데 넌 진짜 귀여워, 구름아. 근데
쓰담쓰담 해봐. 물진 않아. 안녕. 일어나. 오, 너무 더운데.
중간 보고하겠습니다.
오늘은 운동 안 하세요?
전멸. 전멸. 생존.
뭐 하세요?
뭐 하긴요. 마트에 장 보러 왔죠. 그 자리를
박시야.
일어납니다.